안녕하세요. 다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며칠 전 아주 약한 화상을 입어 생각이 나서 올립니다. 화상에 좋은 민간요법이 너무 많아서 여기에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보통은 감자 오이로 알고 있는데 참기름은 그냥 발라만 주어도 됩니다. 통증이 어느 정도 완화될 때까지 마르면 다시 바릅니다. 소주 또한 화상 부위에 담그는 것입니다. 소주나 간장을 화상 부위에 담글 때는 화기가 다 빠질 때까지, 간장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 실제로 담궈보니 소주와 비슷합니다. 간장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이며 오래 담갔다 쉬었다 다시 담글 수 있습니다. 소주는 간장에 비해 알코올이 어느 정도 날아가면 바꾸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간장도 큰 화상일 경우 마찬가지로 바꾸어 주어야 하지만 웬만한 화상에는 한두 시간 정도로 담궈 열기가 느껴지지 않으면 그만 담궈도 됩니다. 또한 고추장도 화상에 매우 좋습니다. 고추장을 화상 부위에 발라보세요. 병원에서 낫지 못했던 환자를 외국에서 고추장으로 치료를 해 주었다는 말을 들었는데 사실이더군요. 다시 정리해 봅니다. 1도 화상에는 들기름도 괜찮았습니다. 참기름보다는 못하지만요. 2도 화상 이후로는 고추장이나 간장, 소주 등등 화기가 다 빠진 연후에 알로에 감자 오이로 대체하는 것이 무방할 겁니다. 어떤 화상이든 한 가지로만 오랫동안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